내일은 일 년 중 가장 춥다는 소한이지만 큰 추위는 없겠습니다. 다만 눈 소식이 있는데요. 내일 저녁부터 모레 사이 눈이나 비가 오겠습니다. 대구와 경북 남부는 일 센티미터 내외, 경북 북부 내륙과 북동산지는 최고 팔 센티미터의 눈이 쌓일 것으로 예상됩니다. 미끄러운 눈길 보행자와 교통안전에 각별히 유의하시기 바랍니다. 내일 아침 대구의 기온이 영하 삼 도까지 떨어지겠습니다. 하지만 낮에는 영상 구 도까지 올라서 비교적 포근하게 느껴지겠습니다. 전국의 하늘은 흐리겠습니다. 낮부터 제주도에서 비가 시작되어 늦은 오후에는 전국 대부분 지역에 비나 눈이 내리겠습니다. 서부 지역 아침 기온 오늘보다 삼, 사 도가량 오르겠습니다. 중부 지역 아침 기온 봉화 영하 십 도, 안동 영하 칠 도로 춥겠습니다. 낮 기온 경산 청도 십 도까지 오르겠습니다. 동부 지역 포항의 아침 기온 영 도, 낮 기온 십 도로 예상됩니다. 주말인 토요일 오전까지 비나 눈이 오겠고 일요일부터는 대체로 맑은 가운데 큰 추위는 없을 것으로 전망됩니다. 날씨였습니다.